오늘은 심장을 손상하는 음식에 관해 알아볼 것이다. 심장의 건강은 건강한 삶의 바탕이다. 우리는 심장이 몸의 엔진이라는 사실은 알지만 심장을 잘 돌보는 방법에 관해서는 잘 알고 있지 않다. 행복과 건강 사이에는 강한 연관이 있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다. 하지만 이것이 전부는 아니다. 우리의 운동 습관이나 식습관에서 우리가 실수할 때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심장을 손상하는 음식 몇 가지를 알리고자 한다. 한번 올바르게 먹고 있는지 확인해보기 바란다. 심장을 손상하는 음식 5가지. 1. 아메리칸 치즈. 치즈는 그 자체로도 복잡한 음식이다. 특히 우유로 만들고 오래된 것일수록 그렇다. 그 이유는 지나친 지방의 함유량 때문이다. 하지만 노란 치즈 또는 아메리칸 치즈는 가공된 식품이기 때문에 그 위험성이 더 크다. 제조업자는 심지어 이 색을 만들기 위해서 식물성 착색제를 넣기도 한다. 먼저 지방은 혈액의 밀도를 높여서 심장이 더 높은 압력에서 더 힘들게 일하도록 만든다. 게다가 염분은 과도하게 섭취했을 때에는 심박수를 높인다. 다른 근육들처럼 심장은 시간이 지나면서 손상이 발생하게 된다. 2. 다이어트 음료. 다이어트 음료들은 처음에 언급했던 명백한 사례이다. 마셔도 살찌지 않으리라 생각하면서 마시지만 이 음료들은 다른 방식으로 우리에게 해를 끼친다. 염분이 들어있는 것을 제외하고도 인공 감미료는 몸에 좋지 않다. 그 단맛 때문에 우리는 이런 음료에 쉽게 빠지게 된다. 광고에서의 음료들의 마케팅 포인트는 우리의 몸매를 지키면서 단맛을 충족시켜준다는 것이다. 하지만 한 연구 결과는 이 음료들이 장기적으로는 심혈관계 질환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3. 에너지바. 에너지바가 유용한 이유는 쉽게 알 수 있다. 추가적인 에너지를 얻기에 아주 좋다. 하지만 추가적인 에너지를 제공하기 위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수산화 지방을 함유하고 있다. 나쁜 콜레스테롤, LDL은 혈액을 진하게 만들어서 순환이 잘 안 되도록 방해한다. 심장 또한 그 일이 힘들어지면서 손 상을 느끼게 된다. 또한 동맥들 또한 감당하기 힘든 높은 밀도로 인해서 고통을 받는다. 이 모든 것이 일정 수준의 동맥경화로 이어질 수 있다. 하지만 운동을 하거나 활동적인 생활 습관을 지니고 있다면 스스로 에너지바를 만들 수도 있다. 홈메이드의 에너지바를 만들면 수산화 지방이나 보존제들을 빼고 만들 수 있다. 4. 마가린. 마가린 이 이미 건강에 좋지 않은 지방을 함유한 전지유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 외에도 마가린에는 다른 우유가 들어간다. 후자에는 유전자 조작 물질들이 들어있어서 이 음식을 말 그대로 시한폭탄으로 만든다. 저지방 마가린 제품 또한 예외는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자. 이 제품들이 칼로리는 낮을지 모르지만 합성 재료들은 여전히 들어간다.
그러므로 모든 종류의 마가린들은 심장에 해로운 제품들이다. 5. 통조림 음식. 우리는 보존제, 특히 부틸 히드록시 아니솔과 부틸 히드록시 톨루엔을 조심해야 한다. 건강한 음식인지 아닌지는 상관없다. 이 보존제들이 사용되는 순간 그 음식은 더는 몸에 좋지 않게 된다. 이해를 돕자면 백설공주의 독사과를 생각해보자. 이 성분들은 몸에 가장 좋은 음식들도 독으로 변환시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통조림 음식들은 최대한 적게 먹는 것이 중요하다. 시간과 돈 때문에 때때로 신선한 음식만을 골라서 먹기가 어렵다는 것은 알지만 말이다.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보존제에 대한 경고에 신경을 쓸 것을 권고한다. 이 점을 기억하고 있으면 당신에게 여유 시간이나 돈이 생겼을 때 더욱 자연 친화적이고 집에서 만들 방법으로 생각을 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위에서 읽었듯이 심지어는 다이어트 음식들도 심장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 칼로리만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할 다른 많은 측면이 있다. 이것이 바로 많은 의료 전문가들이 식품 성분표를 꼼꼼하게 읽어보기를 권하는 정확한 이유이다.